핸드폰 뒤로 다시 주세요. 지금 너무 좋아해.
자, 여기서는 잘 모르겠으니까 아두이노 예제 그냥 아무거나 하나 불러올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칠십삼 쪽짜리잖아요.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열 쪽만 해당되는 부분으로 불러올 수가 있어요. 아까는 폭맞춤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쪽맞춤으로 한번 그대로 불러와 볼게요. 자, 여기 상황에서 이제 요렇게 해서 불러왔거든요. 그러면 다음 페이지는 이, 지금부터는 제스처 기능을 사용을 할게요. 제스처 기능으로 요렇게 하게 되면 다음 페이지로 갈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아까 제가 이 펜을 갖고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얘를 죄송해요. 유에스비를 안 바꿨어요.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는데. 미리 오셔서 세팅하면 좋은데 여기서 회의를 하셔가지고 세팅 못 하셔가지고.
선생님들 이 부분이 꼭 필요하다고 했었잖아요. 자, 이 부분 다시 딱 해놓고, 자, 요 부분에서 다음 페이지로 하게 되면 이렇게 빈 포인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서 다음 페이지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스처 기능 중에서 바로 이렇게 하게 되면 화면을 확대하는 기능이에요. 손가락 두 개를 가지고 동시에 화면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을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이동을 하는 부분을 이 부분을 좀 넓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이 부분으로만 계속 확대를 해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필요로 하는 부분으로 색상을 선택을 해서 이 사운드 색상은 사운드 센서 부분은 어떻게 할 건지를 마-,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아, 지금 이게 너무 굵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번, 일 번 해서 이런 굵기 부분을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 다시 본래대로 한다라고 하면 아까 이게 확대라고 했다면 이 부분은 이제 처음에 그 화면으로 딱 이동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 페이지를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피디에프 문서를 불러왔던 부분이고요. 이번에는 좀 피피티 파일을 불러올 거예요. 피피티 파일을 불러오는 부분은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있어요. 얘를 선택하게 되면 피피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어, 영상 강의라고 하는 피피티를 불러올 거예요.
엠에스 오피스가 여기 현재 설치가 제대로 안 돼 있는가 본데요.
학교 컴퓨터에는 설치가 안 돼 있던데요.
아, 그러면은 피피티는 못 불러와요. 얘가 그 엠에스 오피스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돼 있어야만이 불러오거든요.
안녕.
그러면 나머지는 다 피디에프로 저장을 해서 불러오시면 해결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얘는 삼십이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외부 영상 캠을 활용하는 부분이에요. 선생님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 혹시라도 어우, 선생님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는 자동으로 센서가 인지하는 부분이거든요.
가셨어요. 선생님 오실까봐 그냥 놓고 가셨어요.
다른 선생님도 한번 하시게 되면은 누군가가 일어나거나 액션을 취하게 되면은 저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다 보여지게 됩니다.
우와.
그래서 어, 자, 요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자, 또 한 가지 부분들 중에서 지금은 이제 코로나가 다 없어졌으니까 메뉴가 어딘가?
오. 생겼죠.
메뉴가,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D로 돼 있어서 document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동영상 녹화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엠피포로 해서 어, 프레임 수를 십오 정도로 세팅을 하고 나서 요걸로 오디오는 얘 마이크를 활용하는 거로 하셔서 레코딩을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동영상을 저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수업을 진행을 하실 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많이 수업을 이런 식으로 뭔가 진행을 해야 되는 중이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어떤 형태로 진행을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얘를 수업을 진행을 하고 기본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크기 변경이라든가 크기 변경이라든가 위치라든가 이러한 부분은 자유롭게 자기가 어느 위치든 놓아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수업을 하는 도중에 내가 이제 이 부분을 좀 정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는 별개로 얘기하는 모든 내용이 녹화는 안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녹화 풀고 종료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동영상 저장하시겠습니까? 해서 동영상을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요 메뉴는 더 크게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 종료를 하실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자유롭게 할 수가 있겠고요. 저장이 되어 있는 동영상은 더블 클릭을 하면 요 소리가 아유 거의 안 들어왔는데 요거는 저기를 윈도우에서 소리와 관련된 부분을 한번 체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동영상은 녹화를 해서 활용을 하시면 돼요. 자, 자, 여기까지가 기능적인 부분들 모두 설명을 드렸고요. 많이 이제 윈도우 모드하고 판서 모드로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요 부분은 <clears throat> 여기에 있는 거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윈도우 모드와 판서 모드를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 혹시라도 수학 선생님 같은 경우 수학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판서량이 많잖아요. 판서량이 많은 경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다양하게 그, 음, 무한 판서가 가능하거든요. 얘를 선택을 하셔서 요 밑으로 이렇게 쭉쭉 내려가셔서 쭉 판서를 진행을 하셔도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한 자리에서 수업을 굉장히 자유롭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일 대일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시 원래의 화면으로 딱 돌아와서 진행을 할 수 있고요. 혹시라도 요 버튼을 눌러서 요 부분만, 요 부분만 확대를 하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확대를 해서 자유롭게 사용합니다. 요 내비게이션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 또 굉장히 편하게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으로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고요. 이런 여러 가지 제스처 기능 같은 경우는 추후에 한번들 보시면서 따라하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렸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 오 분 시간 남았는데 말씀 한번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없으실까요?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소리 좋으세요?
네.
어,
저 이렇게 에이에스.